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정선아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최수입니다.
네, 소개해 주시죠.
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미담은 이화식초 노정훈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와, 저희 오늘 무슨 걸그룹 같아요.
어, 맞아.
그죠? <laughs>
노란색 입고 또 막 분홍색 입고, 그쵸?
우리 리더분, <laughs>
굉장히,
아, 네.
그죠?
어, 화려화려한, 그쵸?
네. 네.
맞습니다. 오늘 저희가요, 정말 소개시켜드릴 상품, 예쁘게 다이어트, 맛있게 다이어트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요, 미담은 이화식초랑 함께 할 텐데요.
네.
우선 같이 나와보신, 나와 계신 분이 어떻게 소개를 조금 해주세요.
아, 네.
네.
저는 올해로 서른여덟
네.
네.
살이고요. 여섯 살짜리 딸을 가진 아동복
<laughs> 네.
와.
디자이너입니다.
네.
네.
네, 제가 작년에 이제 이 식초를 먹고 이제 십이 킬로그램를 감량을 하게 돼서 이제
네.
와.
같은 소개를 해드리러 나왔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는 게요, 바로 정말 검증이 되신 분이 나오셨잖아요.
네. 아, 그쵸.
여름철이에요. 오늘 또 더워요. 또 저희 민소매 입었는데 이렇게 축축 늘어나는 살들, 뭐 보이는 뱃살, 허벅지살, 팔뚝살, 이제 이런 거 조금 걱정을 하셨다면, 왜 저희 아시죠?
네.
힘들게 운동하면서 빼는 다이어트는 이제 끝났어요.
끝났어요, 정말로.
맞아요. 맛있게 먹으면서 또 내 몸의 건강을 생각하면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오늘 이화식초거든요.
네. 네.
네, 앞에 보시면 이렇게 딱 예쁘게 오백 밀리리터로 나와 있는데, 원래 사실은요, 지금 이게 방송이 굉장히 많이 됐었고요.
예쁘게. 네.
유명한 정말 식초예요. 근데 요즘 식초가 트렌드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과일을 섞어서 그 신맛이요?
맞아요. 네. 그쵸.
아니요. 신맛이 아니라 달콤하면서도 그런 맛깔스러운 그런 식초를 가졌기 때문에 조금 다이어트를 원하셨다면, 아니면 내가 좀 내 몸의 건강, 또 아시죠?
네.
배변 활동 그런 거, 맞아.
쾌변이죠. 네.
원하셨다면 오늘 이화식초랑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음, 음, 맞아.
어, 너무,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그죠? 저는 제가 또 슬림 다이어리라고 다이어트 진행을 하잖아요. 네.
그쵸, 네.
근데 이런 상품 찾았거든요. 좀 맛있으면서 몸매 라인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상품.
그쵸. <laughs> 음, 그쵸.
그게 바로 오늘.
맞아요.
네, 이화식초죠.
맞아요. 이 이화식초가요, 가-, 가장 좀 중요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뭐냐면, 천연 발효 효소를 첨가해서 숙성을 시킨 식초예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맛있게 먹는 방법 중에 그냥 수시로 물을 드시면서 먹거나 아니면 샐러드를 이용해서 먹거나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, 주로 많이 드셨죠?
어, 그러게요. 네.
저는 그냥 커피를 원래 굉장히 좋아했었는데
음. 네.
네.
커피 대신에 제가 컴퓨터 작업을 좀 많이 해요. 컴퓨터
네.
음,
작업하면서 이렇게 얼음에다가 식초를 물에 타서 그냥 수시로 그냥 목마를 때마다
네.
어, 그쵸.
마셨던 것 같아요.
어, 그게 비법이었구나.
맞아.
그죠? 네.
이렇게 간편하고 맛있게 먹어서 다이어트까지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 방법 모르셨다면 오늘 정말 미담은 이화식초랑 함께 하시면요, 나도 이렇게 예뻐질 수 있는 몸매, 나도 이제 그냥 비키니 입었을 때도 정말 아!
네.
나 괜찮네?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몸매 여러분께서 지금 바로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.
네, 정말로 여름이에요, 여러분.
네. 그쵸?
긴장하셔야 돼요. 아시죠?
<laughs>
늘어진 뱃살, 출렁출렁거리는 팔뚝살 보여주고 싶지 않잖아요, 그죠?
네. 맞아요.
근데 보여주고 싶지 않은데 여자분들 꼭 비키니 입는다?
음.
<laughs> 그죠?
그쵸.
아시죠?
맞아요.
아시죠?
맞아요. 아까 전에 사진 보여주실 때도 정말 뭐 before와 애프터가 확연히 차이 날 텐데 아무래도 조금 있다가 좀 더 사진으로 보면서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네.
우선 이렇게 미담은 이화식초랑 함께 하시고 있는 여러분, 오늘 빨리 들어오셔서 예쁜 다이어트, 맛있는 다이어트 하시기 바랄게요.
네.
네.
네. 어, 이제 됐어요. 아니, 저희가 규칙이 있어요. 놀라셨는데, 오 분 동안은 저희가 딱 상품 이 친구만 이렇게 집중을 해야 돼서 저의 끼를 못 방출해요.
어, 상품 설명만. 네, 맞아요.
그래서 이제는 우리 업체 사장님께서 자연스럽게 끼를 방출하실 수 있는 순간이에요.
맞아요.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맞습니다.
네.
지금 보조로님 들어오셨고요.
네.
셜록홈즈님 다 들어오셨는데 반갑습니다. 그런데 아시네요.
네.
티비에서 저 식초 본 것 같은데 라고 하셨는데 어머, 아세요.
아세요?
그쵸?
혹시 거기 어디서 나오셨나요? 그 어떤 티비?
아,
네.
음.
생생정보통에도 나왔었고, 뭐, 기분 좋은 날, 뭐, 이런
네.
어.
데 다 나왔었어요. 방송 삼 사에.
그러니까요.
업체분 이렇게 다 말씀을, 이름을 다 말씀하시는 게 처음에 땡땡 땡뽕 똥
어, 그러면 안 되나요? <laughs> 생생.
사실 저희 맛집 같은 데 가도 그래요.
<laughs> 네. 네.
정말 어, 어디서 왔다, 뭐 어떤 달인 아니면 어디서 소개됐다?
네.
그 맛있는 집 가면요 옆에 다 써있거든요. 그만큼 그걸 보증하는 거고 그만큼 티비에서 나오는 건데 그런 중요한 공중파에서 나왔다는 건요.
네.
이거를 보신 분들, 먹어보신 분들은 내가 이 효능을 알기 때문에 방송에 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
그쵸, 그쵸. 다시 한번 어디라고요?
맞아요.
네, 이, 아,